내 곁에만 있어줘. Please be my baby.
아, 잠깐 잠깐. 여러분들 재밌어요? 재밌어요? 별로 안 재밌는 것 같은데? 재밌어요? 재밌으면
뭐야 이거?
여기가 다 부서져 나갈 정도로 소리 한번 질러! 아, 잠깐 잠깐. 즐거우세요? 재밌죠? 시작했는데 우리가 다 흥이 나네. 오늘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 뭐야?
현식이 Please Be My Baby 굉장히 멋있지 않아요?
뭐라고요? 멋있어, 멋있어.
오늘 제 마음대로 제 권한으로 다른 멤버 한번 시켜보려고요.
뭐야, 갑자기?
무반주로.
이렇게 음악을 갑자기 고친다니.
자, 멤버들 긴장하시고.
네?
은광이!
Please be my baby.
역시 메인 보컬.
창섭이!
Please be my baby.
나보다 잘했어.
여러분들, 이게 BTOB입니다. 자, 다음 신동근!
Please be my baby.
그럼 멜로디! 잘했어, 소리 질러!
자, 그럼 와서 시계로 내가 볼 일이 있다면서 학교 동아리 후배로 만나러 간다고 했다고.